자, 반갑습니다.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우리가 single variable calculus를 커버했습니다. 거기서 도함수의 정의, 그 다음에 도함수를 이용해서 그 해를 구하는 Newton's method, 또 면적을 구하는 구분 구적법, 그리고 미분법, 적분법에 대해서 간단히 배웠습니다. 오늘은 다변수 함수, multivariable을 갖는 function의 미적분학에 대해서 다루겠습니다. 먼저 2장 1절은 벡터와 공간 기하로 관련된 내용들, 또 연습 문제 풀이하고 실습, 또 교재는 2주에서 보실 수 있으시고요. 첫 번째 예로 3차원 공간에서 식 x 플러스 y equal 5, 이게 3차원 공간에서는 평면을 이루게 되는데 이 R3 상에서의 곡면 x 플러스 y equal 5를 그려라 하면 코드를 다음과 같이 복사하여 이 주소에서 3차원 그래프를 그려보죠. 3차원 그래프를 plotting 해보면 그러면 x 플러스 y equal 5라는 식은 다음과 같이 평면의 방정식으로 표현되게 됩니다. 다음 이렇게 확대, 축소가 가능하고 회전 다 가능하죠. 자, 이게 그 평면 방정식이니까. 그러니까 3차원 그 공간에서 그래프들을 다음과 같이 그릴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벡터 R2에 있는 벡터 3개를 평면에 그리고 그리고 그 합, 이 red를 구하라 하는 건 마찬가지로 벡터 2, 3, 또 B 벡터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2, 또 C 벡터 5, 마이너스 5를 평면에 그리고 그 다음 그 합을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D라고 놓고 그걸 red로 그래프를 그리면 그러면 4와 마이너스 10, 아, black으로 그리면 그러면 4와 마이너스 10이라는 이 세 벡터의 합이 표현되죠. 위에 우측의 그림입니다. 같은 식으로 이 명령을 복사해서 그래프를 그릴 수 있습니다.
그 다음 외적, 여러분들이 이미 배우신 적 있겠지만 외적은 determinant를 이용해서 A 벡터와 B 벡터의 cross product는 다음과 같은 3차 행렬의 행렬식으로 구해집니다. A 벡터가 이렇게 A1, A2, A3라는 성분을 가지고 있고 B 벡터가 B1, B2, B3라는 성분을 가지고 있으면 그러면 이 행렬의 행렬식은 다 이렇게 표시해서 구할 수 있죠. 여기서 I는 1, 0, 0 벡터, J는 0, 1, 0 벡터, K는 0, 0, 1 벡터로 표현해서 이렇게 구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이 주소에서 보시면 그러면 바로 코드를 타입하지 않고도 구하실 수가 있고 그릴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코시 슈와르츠 부등식을 배웠죠. 코시 슈와르츠 부등식이 다음과 같이 표현되는데 이게 이 주어진 임의의 벡터 x, y에 대해서 이 식이 성립하니까 이거를 절대값을 풀고 양변에 나눠주면 이 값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는 값이 되는 것이고 이 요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으니까 코사인 세타 요 값이 코사인 세타가 되는 그런 세타 값이 항상 존재하죠. 즉 x하고 y의 inner product가 x의 norm과 y의 norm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되게 하는 0과 파이 사이의 세타가 항상 존재하게 됩니다. 우리는 이 세타를 이 두 개의 벡터가 이루는 앵글이라고 합니다. 각 앵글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 두 개의 벡터 AB에 우리가 inner product 또 cross product 또 앵글을 구하라고 하면 두 벡터 AB를 정의하고 그리고 dot product를 구하고 cross product를 구하고 또 그리고 요 식으로부터 세타를 구하면 바로 A의 내적은 또 B의 내적은, 아니 그리고 외적은 그리고 A와 B 사이의 앵글은 우리 구해집니다. 자, 그러면 기본적으로 벡터에 대해서 소개했고 어떻게 그리는지를 배웠고 이어서 예제로 벡터 함수, 벡터 방정식 R of t, R of t가 요 parametric function이 되죠. 요 코사인 2t, 사인 3t, 또 t로 이루어진 요 벡터 방정식이 그리는 그런 곡선을 그리고 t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화살표로 나타내라 하고 했죠. 그러면 다음과 같이 벡터 t를 변수로 정의해 주고 그리고 그 벡터 방정식을 정의해 준 다음에 그것을 parametric 3D plot을 하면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수 있습니다. 자, parametric plotting을 해보면 그러면 시간 t가 변함에 따라서 다음과 같이 이런 화살표 방향으로 여기서부터 00에서 시작해서 t가 0이면 000이니까 시작해서 이렇게 변해 가는 곡선의 모양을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즉, 이 코드를 이용해서 우리가 벡터 방정식, 주어진 벡터 방정식의 그래프를 그리고 또 그 어느 방향으로 이동하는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벡터 function r of t에 대해서 그거의 derivative를 구하고 그 다음에 t equal 4분의 파이 점에서의 위치 벡터 r of t와 접선 벡터 r prime of t를 구해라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함수를 정의했으니까 x of t를 코사인 t로 y of t를 t로 해서 r of t를 x of t와 y of t 이렇게 정의해주고 그거의 derivative를 t에 대한 derivative를 구하고 그래서 r prime of t를 print out하고 t0가 4분의 파이일 때 우리가 그 접선 그 위치 벡터, 그 접선 벡터를 구해서 접선 벡터를 식 그대로 집어넣어주고 그 다음에 그 접선 벡터를 그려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지요. 자, 그러면 다음과 같은 그림인데요. 자, 실제 함수를 주고 보시다시피 그 벡터 function의 derivative는 다음과 같이 쉽게 구해졌고 이게 원래 함수고 주어진 점 x equal 4분의 파이에서 요 접선 네, 그림을 이렇게 그릴 수가 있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벡터 함수가 주어졌을 때 벡터 함수를 그릴 뿐만 아니라 그 어떤 특정한 점에서의 그 기울기도 구하고 또 그 곡선을, 그 접선을 그릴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 이 곡선, 이 벡터 function, 네, 곡선의 t가 마이너스 5에서 5 사이에 이렇게 변해가는 과정에서 이 곡선이 그리는 그 length를 구하라. Length를 구하라. Length를 구하라. 할 수 있죠. 자, 그러면 함수를 정해주고 r of t를 정해주고 그 다음에 derivative를 구하고 그 다음에 그 dr의 norm을 구하고 그 다음에 적분을 하면 그 곡선의 길이에 대한 식은 r prime of t의 norm을 여기서 마이너스 5에서 5까지 적분, t에 대해서 적분한 값이니까 그게 50인데 실제로 우리가 구해보면 실제로 구해보면 바로 이 명령어만으로도 line integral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함수를 그리고 도함수를 구하고 그 도함수의 norm을 구해서 적분을 하면 값이 50이라고 나오죠. 손으로 구한 것과 똑같이 요 line integral이 요 라인이 마이너스 5에서 5까지 변할 때 그 라인의 length가 50으로 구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일단 vector function을 그리고 그리고 도함수를 구하고 그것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배운 공식을 이용해서 line integral을 할 수 있습니다. 일단 여기까지 하고 이어서 편도함수 또 gradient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. 질문 있습니까?